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 이재명 대통령의 건설 정책 방향, 그 핵심 내용을 짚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 심층 분석을 통해 정책의 우선순위를 명확히 하고 건설업계에 미칠 영향과 부동산 시장 전망까지 5가지 주요 순위로 정리했습니다. 1위. 주택 공급 확대입니다. 이재명 정부는 임기 내 250만 가구 공급을 목표로 4기 신도시 개발, 유휴부지 활용, 재개발 재건축 규제 완화에 집중합니다. 특히 서울 도심 노후 재개발 재건축 규제 완화는 시장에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2위. 교통 인프라 확충입니다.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GTX망을 중심으로 교통망을 구축, 수도권 접근성을 획기적으로 높일 계획입니다. GTX 역세권 개발을 통해 수도권에서 서울까지 20분 내 통근 시대를 열겠다는 목표입니다. 3위. 지역균형 발전입니다. 영남권의 가덕도 신공항 건설, 부울경 GTX 구축, 인천의 수도권 매립지 종료 및 미래공간 전환, 호남의 서해안 에너지 고속도로 건설 등 전국 각 지역의 특성에 맞는 개발 전략을 추진합니다. 4위. 건설업계 긍정적 전망입니다. 재개발 재건축 규제 완화와 신도시 건설은 건설 물량 증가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SOC 투자 확대 역시 건설 경기 활성화에 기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대한건설협회는 30조 원 이상의 SOC 예산 편성을 건의하기도 했습니다. 5위. 부동산 시장 양극화 심화 우려입니다. 주택 공급 확대는 장기적으로 집값 안정에 기여할 수 있지만 서울 핵심 지역의 똘똘한 한 채 선호 현상 지속, 수도권과 지방의 부동산 시장 양극화 심화, 전세 가격 상승 및 월세 시장 불안정 가능성 등은 해결해야 할 과제입니다. 이재명 정부의 건설 정책은 공급 확대와 지역 균형 발전을 핵심축으로 규제 완화와 공공주도 공급을 통해 시장 안정을 꾀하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공사비 상승, 고금리, PF 대출 부실 등 건설 원가 부담과 미분양 주택 증가, 지방 건설 시장 침체에 대한 우려도 간과할 수 없습니다. 오늘 분석이 시청자 여러분의 건설 정책 이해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에도 더욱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